아, 아니다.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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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아군이
Here we go. 내가 개구로 할까? 아, 방이 깎아.
너 개우가 내가 갈게. 나 턴이 느려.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없는데 뭐야? 뭐냐? 아이씨, 기적비 둘 있노. 기적비 하나.
알고 싶쥬?
기, 기적비 딴따라. 장실 좀.
설마 뽀나? 어? <laughs> 저분들 다 찾고 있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뻔한데. <laughs> 뻔한데 찾고 있노. 형들. 아우, 렉. 씨. 수바꺼. 오, 기 졸라 많다. 기 둘 이상.
지금 왔네요. 히읗 그래도 볼 수 있어서 다행.
아니, 또 컴퓨터가 지금 노, 노후화된 게 아닌데.
연막 하나. 발 넓게 가줄게. 발 넓게 하나.
왔다. 어. 됐어. 세세세세 스나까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아, 아니다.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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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유진이 안녕하세요.
야, 와서 봐봐라 진짜. 아니, 내 화면 봐봐봐 진짜. 아, 진짜 와서 봐봐봐.
가자.
아니, 이게 화면 볼 때는 괜찮은데 지금 내, 내 화면에서 봐봐봐.
원아 안 밀 거지?
어. 지금 봐, 지금 봐, 지금 봐, 보고 있어 봐봐. 이게 내가 지금 거짓말 아니야. 봐봐, 막 렉 걸리는 거 안, 안, 안 보이나 이거? 뭐 걸리는 거? 기다려봐 이렇게.
<clears throat> 뭐야, 다 밀, 뭐야? 민 거야? 오빠 하나. 기끝 하나, 기끝 하나, 그 오른쪽 하나.
둘.
기끝 하나.
둘이야, 둘.
컷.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 괜찮네. <laughs> 뭐지? 아니, 이게, 아니, 지금 봐봐, 진짜.
밀래?
아, 아씨, 뭐야, 갑자기, 갑자기 괜찮아.
밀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지키자, 그냥. 어, 좋아하는 거 지키자. 나 지금
어, 유진이 후원해주셨어요. 아, 못 봤어요, 유진이. 죄송해요. 저 그거 장시간 있다 오느라고. 후원해주셨구나. 감사합니다, 유진님. 죄송해요. 못 봤어요. 중작배 셋.
왜 노잼 형님들 괴롭히?
없는데, 하나?
있어, 기죠.
기적배 폭 하나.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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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어, 있었어.
이거 옥인가봐. 어, 옥이네.
이따 기계. 딴따라 필.
야, 옥셋. 옥셋.
기세, 기세.
기셋?
어, 기세시. 아, 됐다, 기계. 어? 아니, 그, 기다려봐. 지금 갑자기 괜찮아진 거야. 몰라. 아씨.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피터도 여자를 좀 안 해. 한 명 안 나타나. 올배는 아니라.
아니, 이 사람 어디 갔어? 아씨.
미션 실패.
어디야, 씨.
기계 밀자.
응, 가자.
응. 뭐야?
뭐야?
와, 둘. 졸라 많네. 포포포포포 졸라 많다고.
아니, 그냥 가지 말자, 이거. 중대빼를 가자, 그냥.
중력배 다 틀렸는데.
아, 빼자, 이거. 이거 못 가자, 이거. 어디 가야 되냐, 이거.
어, 맞다.
<laughs> 어디, 어디 간대? 어, 빼라, 이제 빼! 원래 빼!
나오라.
뭐야.
오빠 있다. 오빠 있다고 형.
아, 개피! 하인이 개피! 아, 이걸? 씨.
아,
어, 어.
바스나.
어, 야, 이거 무슨 올스야, 뭐야, 다 스나야?
이거 내가 저기 기계로 먼저 나갈게.
어. 상대편 스나 다섯 명이야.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나오지 마.
핑쳐?
아, 아니, 좋았다.
들어갔다, 와나! 방이 떴다! 아.
아, 내가 아,
기적배 스나한테 그냥 뒤졌다.
저 개피야.
와이엔님 안녕하세요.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연막 쳐지면은 특히 데캠에서 프레임 저하 존나 심해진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게
<laughs>
응?
서러다가 참사당했노.
깜디 박, 박으셨으면
설치 되겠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오! 할 수 있다, 이거. 설대 포카, 설, 설대. 설대인데, 이거? 설대 아니야? 어, 뭐야, 옥설이네? 와, 옥설이고 나도 몰랐네? <laughs> 나도 몰랐어. <laughs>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냥 바로 나갈래, 그냥? 저거?
어, 바로 나오죠.
잡자, 저거. 저 기적배 스나 고정이고 그냥 한 명 달리고 기적배 둘. 아유. 바점 나네.
더블
저기서 바점이 나냐.
저 사람도 다 쓰날걸?
오빠.
오, 나이스 사다님. 어, 밟았다. 나이스.
오늘은 몇 시까지 하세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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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고고.
다 쓰나, 다 쓰나.
상대도 스나, 우리 편도 스나, 뭐 올세야 뭐야, 씨. 나이스. 할 수 있다, 형님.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옥 들어, 옥, 옥 들라고요? 오케이. 옥 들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꺼져 있어서 저 누가 보내주지 안 보이는데 누가 보내주셨지? 감사합니다.
내 마시라고 줘놓고. 빙 두 개.
삥 두 개. 전방. 전방 세 발. 날 좀. 원래 적배장 볼게.
응. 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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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옆에 둘.
방, 방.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번에 더블 보겠다. 백 퍼센트. 삥 하나 치고
앞에?
주걱 하나. 폭 뒤에 폭. 원하 오지마 뒤에 폭. 건디 하나, 주걱 하나다. 전방, 전방. 개피. 개피, 컷, 오컷. 적배터 왔다, 적배터 왔다. 기본박.
어. 내가 가줄게. 기다, 기다, 기다. 거나, 거나, 거나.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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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컷.
옥설 중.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왜, 왜, 왜?
트로피 들고, 씨. 마세 찍으려다가 실패했노.
나이스. 중국 아니야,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유진님이 보내주셨구나. 아, 유진님 감사합니다. 네, 죄송해요, 못 봤어요. 이게 지금 꺼져 있어가지고, 뭐가 프로그램이. 후원 프, 프로그램 그게. 전방. 전방 저거 어시다. 저거 반피 깠어, 무조건.
와, 가깝다.
올, 올카님? 올카님? 주걱도 있고. 뺑, 나도 뺑. 작업, 작업 한번 해볼게.
어, 연마. 그냥 삐 하나.
와라, 삥. 와라, 삥.
건너, 건너! 어, 필, 필!
아, 와라, 소리. 아, 나 삥 먹었어. 아.
와, 이걸 맞다, 하나가. 아쉽다, 아쉬워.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딴 데 가볼까, 이제?
내가 태연이 중 아니면 옷방이라서.
다시 간다.
그냥 중을.
어, 이게 왜?
저 양인데, 어, 잡았네.
이거 그냥 시원처리 해놓고 그냥 빼야겠다.
아홉 시나?
빼는 중.
어, 비싸다.
중옥 하나. 나 삥 두 개 있는데. 연막 없어.
나 연막을 쳤어. 나도 있어, 빙.
음, 같이, 같이 끼자. 타, 타이밍 말해줘.
어. 어, 우리 팀 한번 쳤다.
어, 뭐, 교방 간다, 우리. 이거 오반데? 뭐야, 다, 갔다, 갔다, 갔다!
아, 웃겨, 이거.
뭐야? 교방 실화니?
근데 저기도 급빙 까는 것 같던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 사람 아까 중 갔는데? 뭐지? 맞지?
이거 방이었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나 이 킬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
연막 까볼래, 하나?
음. 아, 아, 비싸다, 연막. 십 킬로가.
기다려봐, 내가 까줄게.
기다려봐. 이거 나 그냥 방에 삥 쳤어, 그냥.
응. 쳤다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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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한 번 더 치면 돼.
어, 쳐, 쳐줘.
난 쳤어.
뭐야, 누가, 누가 쳤다는 거야?
어? 아, 아홉 시야.
아홉 시 컷.
씨발, 아홉 시 없는 줄 알았다. 빨간 안 어, 개구 소리. 기계, 기계, 기계.
이거 방입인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방입, 제발. 방, 방입 좀 쳐줘, 방입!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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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개구, 개구, 개구 하나.
아씨.
개구. 아, 스프레이.
<laughs> 스, 스프레, 스프레이 쏘시네, 이분? <laughs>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실패.
스나 들었다. 오기나 들어야 돼.
응, 오케이 나가자. 마무리하자, 이거. 이거 옥 전방, 오른쪽. 전방.
왼쪽 필. 왼쪽 빰비 필.
컷.
나삥.
필. 오케이, 피.
신남님 삼만 원 선물 감사합니다.
어디 있어?
건디. 컷, 컷, 오카, 오카, 컷. 나 적배쪽 빈들게.
음. 중앙 두 개.
적배쪽 삐 온다. 적배쪽 삐 오겠다. 적배 보는 중.
음. 이 사람 방인데?
방인데? 내려가자. 어, 중계단! 중계단 소리 뭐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